쿠스프 농구클럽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제삼십사 회 단국대학교 범정배 전국대학 아마추어 농구대회 팔 강전 세 번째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한국외대 피버스와 중앙대 캐드의 맞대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앙대 캐드입니다. 조용범, 김아람, 양경준, 김홍수, 강성규 선수가 출전합니다. 디펜딩 챔피언 한국외대 피버스입니다. 윤규현, 김광호, 김태현, 이준서, 이준열 선수가 김희영 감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김아람의 리바운드. 하이 지역 빙글 돌면서 올려놓는데 반칙 얻어냅니다. 홍수의 자유투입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선수입니다. 자유투 두 개 모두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 대 영 앞서나 골밑 올려놓습니다. 좋은 수비 이후에 득점까지. 자, 역전에 성공한 피버스인데요. 내친 김에 점수차를 더욱 벌리고 싶어합니다. 반대편 오픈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선수가 엉켜 넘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버스가 마지막 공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쿼터 남은 시간 십 초 안쪽 shot clock은 꺼졌습니다. 공격 시도 석점으로 이어봅니다. 들어갑니다. 김광호의 석점, 그리고 마지막 아하! 들어갔어요. 먼 거리 석점. 자, 이렇게 양팀 치열했던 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피버스와 캐드의 맞대결 육 대 오로 한 점 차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 양팀의 이 쿼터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농구에서 상대에게 shot clock을 조금이라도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캐드가 일 쿼터 막판 먼 거리 석점이 들어가면서 양팀의 승부는 한 점 차. 피버스가 한 점의 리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캐드의 공격, 석점 들어갑니다. 자, 조용범 선수 연속 석점입니다. 여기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먼거리 석점! 피버스 동수합니다. 주장 김태현의 석점. 강성규가 안쪽으로 투입. 두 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돌아 나옵니다. 빠르게 공격합니다. 베이스라인 쪽 파고들었고 왼손 레이업 적중합니다. 이준열의 득점. 피버스가 더욱 점수를 벌릴 수 있는 기회. 자, 또 한 번 가는데요. 강성규 선수가 볼을 쳐냈습니다. 김광호, 김광호 피지컬로 이겨냅니다. 득점. 하이 지역 투입 올려놓는데 and one. 자, 스코어 십삼 대 십.
골밑 투입. 자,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과정은 정말 좋았습니다. 윤규현의 움직임 끊어냈습니다. 직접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뒤쪽으로 내줬고 패스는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숨 고르면서 천천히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피버스. 피버스 골밑 부수면서 올라갑니다. 김광호. 그리고 참지 못한 캐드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 김광호. 김광호 곧바로 석점! 쓰리 포인트! 이 김광호 선수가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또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코너로 전달이 됐고 석점은 불발됐습니다. 하지만 공격권은 여전히 피버스입니다. 김광호 스텝 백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이제 십 초 안쪽입니다. one shot 플레이를 준비하는 피버스. 사 초, 삼 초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 이 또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단국대 범정배 팔 강 세 번째 경기 한국외대 피버스와 중앙대 캐드의 맞대결. 양팀의 전반전 십팔 대 십일로 피버스가 일곱 점의 리드를 하는 채 마치게 됐습니다. 양팀의 더 뜨거운 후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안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코너 전달, deflection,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김광호. 피버스 앞쪽으로 전달, 살짝 올려놓는데 통통 튀기면서 들어갑니다. 정원도 선수가 기회를 지켜냅니다. top으로 전달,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몸 부딪히면서 올려놓습니다. 양경준의 득점. 김광호가 다시 함성훈에게, 그리고 곧바로 석점 꽂힙니다. 자, 피버스의 공격은 웬만하면 김광호 선수를 거쳐가고 있습니다. 흔들어 놓고 빙글 돌면서 왼손 레이업 and one. 자, 김홍수 선수 지금 골 밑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자, 오 대 사의 상황입니다. 골 밑에서 피버스 득점! 김광호의 득점. 그리고 마무리 짓고 있는 김홍수. 상대 진영으로 넘어오지 못한 것이 이렇게 득점으로 또 이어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김홍수 선수가 여전히 무릎의 통증을 크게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십구 대 십칠. 그리고 스틸에 성공했고 마무리 오른손으로 직접 짓습니다. 양경준. 코너 전달. 베이스라인 돌파. 올려놓는데 반칙. 코너 전달. 다시 한번 조용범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가져옵니다. 김민근. 코너 보고 쏩니다. 김동혁의 석점이에요. 살짝 넘겨주고, 자, 경기는 이렇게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양팀 서로에 대한 예의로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 시간이 모두 흐르면서 이렇게 세 번째 사 강으로 가는 팀이 정해졌습니다. 자, 단국대 범정배 팔 강 세 번째 경기 한국외대 피버스와 중앙대 씨에이디의 맞대결 삼십육 대 이십사로 한국외대 피버스 작년 디펜딩 챔피언이 사 강으로 갑니다.